안녕하십니까 형님 누님들, 아우님 최승과장입니다. 오늘은 국민 SUV 쏘렌토 차량 가져왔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산타페는 국민 SUV 아니냐 물어보실 거예요. 둘 다 맞습니다. 양측을 가리죠. 이 쏘렌토 차량인데 이 차량 All New 쏘렌토입니다. All New 쏘렌토인데 2.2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거든요. 이륜에. 근데 키로수가 좀 있어요. 18만 킬로거든요. 정확하게는 17만 9,900이에요. 18만 킬로인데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상태가 진짜 좋아요. 그래서 그걸 가져왔고, 확실히 키로수는 숫자에 불과하구나, 약간 그런 말이 떠오르는 그런 차량이고요. G색입니다. G색이고 노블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정품 내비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어서 양쪽에 라이트가 깨진 것도 없이 까진 것도 없고 관리 잘 돼 있고요. 이 노블레스 차량의 특권이 뭔지 아세요, 피디님? 크롬휠이 박혀 있습니다. 반짝반짝 크롬휠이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보세요. 간지도 얼마 안 됐어, 전차주분께서. 교환이 없기 때문에 상태도 깔끔하게 외판 단차 없이 관리 잘 돼 있습니다. 네, 뒤에 보시면 쏘렌토 딱 돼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는요? 노블레스니까 전동 트렁크 정도 들어가 줘야 되잖아요. 네? 전 차주분이 엄청 관리 잘 하신 게 뒤에 이거 매트를 깔아놓으셔서 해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이게 5인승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도 좋아서 요즘에 차박 많이 하잖아요. 차박도 진짜 가능합니다. 저는 혼자 앉아야 될 것 같아요. 혼자 차박 가능하고 일반 2인승까지 차박이 가능할 것 같고요. 트렁크 닫히는 것도 잡소리 없이 스무스하게 아주 잘 닫힙니다. 외관은 이 정도로 보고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 그리고 엔진 소리 그리고 마지막 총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시동을 미리 걸어놨는데요. 에어컨 진짜 잘 나옵니다. 너무 더워서 미리 시동 걸어놨거든요. 키는 아쉽게도 키가 하나예요. 케이스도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핸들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블루투스 되는 기능들, 크루즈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이거는 계기판에 변경하는 버튼이거든요. 실키로수는 17만 9,960km입니다. 핸들도 보시면은 까진 거 하나 없습니다. 15년식에 17만 km 탔는데 진짜 관리 잘 돼 있죠. 정품 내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이기 때문에 후진을 놨을 때 각도에 맞춰서 주차 칸이 또 변경되는 거 볼 수 있고요. 양쪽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어서 옵션이 진짜 좋은 차량이고요. 전차 바퀴, 오토 홀드, 전방 감지기 끌 수 있는 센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drive selector, auto start. 안에 보시면은 수납함이 두 군데 정도, 여기는 이제 동전 같은 거 자주 쓰시는 거, 여기는 안 쓰시는 거 넣을 수 있는 이게 수납함이 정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미러 등도 잘 들어오고, 천장 보세요. 진짜 관리 잘 하셨죠. 진짜 관리 잘 되게 잘 돼 있고요. 확실히 이게 대형 SUV다 보니까 확실히 공간 진짜 커요. 완전 뒤로 지금 제껴진 상태거든요. 악셀도 잘 안 밟히는 상태인데도 뒤 공간이 많이 남아요. 1년 이 정도 보고 뒤 공간 들어가서 이 지금 제 상태에서 뒤 공간이 얼마 정도 남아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지금 제가 2열에 앉았는데 1열을 완전 뒤로 지금 당겨놓은 상태잖아요. 그런데도 다리가 들어갑니다. 앞으로 좀 당기면 진짜 한 legroom이 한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 남지 않을까요? 그거 되고 헤드룸도 하나에서 하나, 두 개 정도 들어가네, 헤드룸이. 에어 벤트, 송풍 벤트가 들어가 있고, 충전, 그리고 시거잭 충전 단자, 그리고 이게 캠핑을 많이 하다 보니까 220V 할 수 있는 변환기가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를 2단계로 조절할 수 있는 열선 시트가 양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겨울에 따뜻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가운데 armrest를 내리면요, 이렇게 컵 홀더가 두 개 들어가 있어서 이 뒤에서도 딱 커피 먹고 맛있는 거 먹고 내릴 수 있는 그런 게 돼 있습니다. 뒤에도 보시면 천장도 상태 관리 잘 돼 있어서 전차주분이 진짜 꼼꼼하게 관리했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들려드려서 본넷이 열었는데요. 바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디젤인데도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마지막 총평 해드리겠습니다. 올 뉴 쏘렌토 2015년식이고요. 2.2에 2륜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누수 없는 차량입니다. 유튜브 특가 어렵게 모시고 왔습니다. 1,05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궁금하시면 어디로 전화 주셔야 되죠?
위에 대표 번호요.
예, 위에 대표번 연락 주시면 이 차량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른 쏘렌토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네이버에 우먼카로 검색하시면은 저 홈페이지 나오거든요. 거기는 차량 실매물로 100% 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장하니까 주저 마시고 바로 연락 주시면 유튜브 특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최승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